지금은 솔로여가지고.
야, 우리 둘이 사귈래?
야, 사귀자, 야, 사귀어. 전 밀당 엄청 즐겨요.
무조건 500원씩 덜 내는 사람. <laughs>
아니, 그럼 말을 해야지 알지.
백영님 아니야.
근데 말했잖아요. 저 울면서 이별했다니까요? 좋아하는데.
저는 그냥 지금 좋으면 된 거예요.
이건 뭐지? 이렇게 하다가 어? 맞았어, 맞았어. 핑계 대면 절대 안 돼요. 네, 여러분, 돌아온 MBTI의 연애편 그 마지막 편 ENTJ입니다. 주인공편 같잖아요. <laughs> 자, 오늘은 저의 연애, 엔티제 연애의 모든 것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을까요? 질문 주시면 다 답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궁금해했던 거는 엔티제에서 감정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진짜 저는 약간 근데 이게 항상 T랑 J ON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연애에서는 꺼져요.
근데 그게 너무 신기해.
뭐 아예 꺼지진 않겠지만 F랑 T가 이렇게 딱 켜지는 것 같아요. 연애 한정으로. 아, 수진님이 그랬었잖아요. 뭐 뭔가를 얘기했을 때 대책을 얘기해주고 막 이런 얘기했잖아요. 저는 절대 안 되고 그거는 누구나 해줄 수 있는 대책이잖아. 그걸 내가 몰라서 그래? 너는 공감만 해주면 돼. 난 지금 너한테 그 공감을 받으려고 한 거야. 이런 거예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감정 공감해주고 지지해주고 응원해주고 이런 거 진짜 중요하고 약간 F가 항상 ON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연애에서는.
와, 신기하다.
그리고 저는 약간 약삭 빠른 사람 좋아요. 자기 실리를 좀 챙기고 너무 착해 빠져서 이렇게 순하고 순둥순둥 이런 것보다 자기 미래도 설계할 줄 알고 뭔가 약삭 빠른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럼 데이트할 때 더치하는데 무조건 500원씩 덜 내는 사람. <laughs> 근데 그거를 모아서 커플링을 사. 그렇게 약삭 빠르다면?
좀 정 떨어지는데요? <laughs> 근데 약간 약삭 빠른 것도 좀 잘해야지, 능력 좋게 해야지, 거짓말도 어설프게 나 그냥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럼 진짜 너무 정 떨어져요. 모든 면에서 좀 저보다 한 수 위인 느낌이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진짜 웃긴 게 성격은 또 저보다 MC면 안 돼요. 그러니까 막 이성향이 너무 높아서 대화에서 연애에서 주도권이 저한테 있어야 되는데 주도권이 그 사람한테 야, 뭐 하러 갈래? 뭐 하러 갈래? 리드하는 사람은 아, 이 연애를 내가 리드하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어서 별로 흥미가 안 생겨요. 그래서 저는 I인 사람들만 대부분 만났었어요. 생각해보면.
그럼 다희님도 약간 다희님한테 관심 없는 사람한테 좀 관심이 오히려 더 가나요?
아니요. 저는 무조건 저한테 관심 있는 사람. 저는 근데 한 명씩 다 하면서 느낀 게 되게 꼬시기 어렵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저는 이상형이라는 틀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누가 나한테 호감을 보면 음? 괜찮은데? 약간 이러면서
아, 굳이 장점을 약간 하는 거야? 찾는 거야?
또 누가 나한테 잘해줘. 나한테 호감을 가져. 아니면 소문으로 누가 날 좋아하는데 그러면 어? 그러니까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한테 그 사람의 장점을 찾게 되고 맞춰보고 맞으면 만나는 거고 아니면 아니겠죠. 호감이 먼저 가려면은 그 사람이 나한테 뭔가의 표현을 하고 적극적으로 대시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저도 적극적으로 뭔가를 하니까.
그 짤 첨부해주세요.
달려가. 바로! 저는 진짜 마음 있으면 무조건 그냥 말을 해요. 표현을 하고.
그래서 난 그게 너무 멋진 것 같아. 그게 안 돼.
그래서 저는 진짜 감정을 잘 못 숨겨서 제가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그 상대방이 무조건 알 거예요. 진짜 무조건 알 거야.
어떻게 호감 표시를 해요? 뭐 갠톡을 날릴 때 어떤 다른 점이 있다던가.
저는 아, 이런 걸로 카톡을 한다고? 할 정도로 그냥 어떤 구실이든 만들어서 갠톡을 일단 하는 편이에요.
나 화장실 갈까 말까 이런 거. <laughs> 아, 나 급하진 않은데 갈까 말까.
예를 들어 아 근데 뭐 그때 뭐 맛있는 거 있다고 하지 않았어? 뭐 그게 어디지? 이렇게 물어본다던가 뭐 근데 거기 다음에 갈까?
귀엽다.
이렇게 물어본다던가.
진짜?
좀 저는 이렇게 진전을 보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 먼저 대시하는 사람이 좋다고 했던 게 제가 이런 성향이다 보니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저한테 호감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아.
아 근데 그런 말도 들은 적이 있었어요. 저는 그러니까 돌려 말하고 섬세하게 그런 감정들을 말하고 많이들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못해가지고 돌려서 말하는 상대가 있었거든요. 왜 이렇게 못 알아듣냐고, 진짜 머슴어 같다고 이런 말을 했었어요. 예를 들어서 생일날인데 아 나 근데 선물 받는 거 진짜 안 좋아해. 나 그냥 뭐 케이크도 잘 안 먹어. 이렇게 해도 남자친구의 생일이라고 하면은 뭔가를 해주잖아. 어 그렇구나 하고 안 했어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너 진짜 센스가 없다 이렇게 했는데 아니 그럼 말을 해야지 알지 라는 생각이에요.
아.
<laughs> 아니 그렇게
아, 저도 못 알아들었을 것 같아요.
나 진짜 괜찮아 괜찮아 나 안 해줘도 돼 이렇게 하면은 진짜 안 해줄 것 같아요.
어.
진짜 싫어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럼 엔티제를 만날 때는 원하는 건 그냥 진짜 말하는 게 맞다. 그 이거 외모, 재력, 야망, 대화.
순서가 외모보다 재력이고 <laughs> 재력보다 야망 있는 사람 좋아하고 야망보다 이제 대화 잘 통하는 사람.
오.
공감이 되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저랑 대화를 할 때 코드가 잘 맞고 만약에 뭐 영화 얘기를 했어.
코드가 잘 맞아야 돼.
영화를 안 봤다고 하더라도 그거 진짜 보면 재밌겠다. 너가 얘기해주니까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대화를 계속 해나갈 수 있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고 끝나면은 뭔가 아, 내 얘기가 재미없나?
음.
아씨 오늘 MC 실패야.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MC 실패야.
<laughs> 대화를 이끌고 있을 때 그 사람이 되게 잘 리드 당한다는 느낌? 그러니까 잘 따라온다는 느낌? 오, 그렇구나 이렇게 하고.
배경님 아니야? 그럼 정 떨어지는 순간.
정 떨어지는 순간 좀 미래가 안 그려질 때. 근데 미래가 굳이 꼭 결혼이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서 혜경이가 나한테 거짓말을 했어. 근데 두 번, 세 번 해가지고 들켰어. 아 이거 앞으로도 계속 그러겠다 생각하면 미래가 안 그려져.
아,
제가 피곤할 거 알아서 딱 끝내요. 그러니까 이 한 가지 아주 사소한 문제더라도 나한테 자꾸 이게 거슬리면은 아 이게 어차피 계속 그럴 것 같네 하고 그냥 손절하는 것 같아요.
나도.
지금 엄청 좋아도요?
이제 말했잖아요. 저 울면서 이별했다니까요. 좋아하는데 미래 안 그려지면은 저 끝내요. 그러니까 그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해요. 이 사람과 함께하는.
나도, 나도, 나도.
저는 그냥 지금 좋으면 된 거예요.
저는 지금 좋아도 헤어짐을 결심하게 된 이유가 미래에 내가 지금 조금이라도 더 빨리 이 사람을 끊지 못한 거에 대해 후회할까 봐 그래서 저는 끊었어요.
나도, 나도.
저는 제가 좋아했던 사람과의 그 기억으로 미래에 좀 그거 가지고 계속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은.
수정을 해서?
그러니까 그때 좋았던 기억으로.
내 미래를. 원동력으로 약간 그냥 에너지로.
저 연애할 때 좀 P랑 F랑 켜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진짜 제 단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 게 연애할 때 제 질서가 좀 망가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은 전 솔로여가지고 엄청 제가
아. 아, 어필 중. 틈새 어필 중.
지금은 솔로여가지고 전 제가 계획한 대로 이번 주가 흘러가고 있고 제가 계획한 대로 다음 주가 흘러갈 거 알고 있거든요.
아,
근데 연애할 때는 그게 계획대로 안 돼.
음.
수요일까지 끝내야 되는 일이 있는데 오늘 월요일인데 오늘 너무 퇴근하고 같이 보고 싶어. 그럼 그냥 보러 가는 거예요. 근데 약간 이런 맥락에서 항상 매 연애에 엄청 최선을 다하거든요. 근데 그 원동력이 내가 얘가 사귀었던 <laughs> 여자친구 중에 최고 1등.
맞아.
약간 제일 최고였다.
맞아, 맞아.
이런 걸로 하고 싶은 거야. 뭔지 알아요?
왜요?
그냥요.
내가,
일도 그렇고 일도 그냥 내가 여기에서 아, 노다혜 씨 진짜 제일 일 잘했지 라는 생각을 각인시키고 싶고, 연애에서도 아, 다혜만한 애가 없었지, 잘해줬지 이런 생각을 하게끔 하고 싶어가지고
맞아, 맞아.
와, 대박.
진짜 최선 다하고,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저 진짜 약간 로맨티스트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벤트 같은 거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막 계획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벤트 막 선물 꽃다발 이런 거 해주고
어,
그냥 저랑 아예 그 생각의 그거 자체가 아예 다른 것 같아요.
그런 편인 것 같아요.
어,
왜요? 어떤데요?
저는 그런 사람한테 최고일 자신조차 없어요. 그래서 뭐 최고이고 싶다 그런 생각조차 그냥 전혀.
안 들어요?
네.
런닝맨 이벤트 이런 거 유행했었잖아요. 그런 거 해주고 막 새벽에 혼자 나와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나 진짜 이런 거 처음 받아봐 이런 거였거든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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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그럴 때 막
전 남자친구한테 꽃도 많이 사줬어요.
저도.
그냥 데이트하러 만날 때 그냥 꽃 사서 아무 날도 아닌데 주고. 야, 우리 둘이 사귈래?
아, 야, 사귀자, 야, 사겨, 사겨. 아, 맞다. 제가 아까 질서가 망가진다 했잖아요. 그래서 연애를 하다가 이제 제가 솔로가 됐어요. 그러면은 또 자아도취에 빠져요. 그래, 이게 나지 이러면서 이런 계획대로 살아가는 게 나였어 이러면서 자아도취하면서 솔로를 즐기고. 아, 저는 그리고 호감이 있는 사람한테 왜라는 질문을 진짜 많이 해요. 그러니까 왜?
음,
어떻게 했는데? 엄청 물음표 살인마예요. 그래서 진짜 전 연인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보고, 영화에 대해서 얘기한다 그러면 영화 어땠는지 뭐 다 얘기 물어보고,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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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계속 물어보는 편이에요.
음.
근데 호감이 없으면 그냥 아 진짜? 아 이렇게 하고 말아요. 그래서 물음표 살인마인 엔티제를 본다면 그건 호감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 좀 아리까리 할 게 전혀 없는 게 막 이럴 수 있잖아요. 아, 나한테 너무 무례한 질문을 하는데 이거는 호감이 아니지 않나? 라고 하는데 그것도 호감이에요. 그러니까 설령 무례한 질문이라고 할지라도 그것도 궁금해서 진짜 이 사람에 대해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인 것 같아요.
아. 그럼 ENTJ를 좋아하면 어떻게 해야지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그냥 좋아함을 표현하면 되나요?
아, 근데 저는 밀당 극혐한다 했잖아요. 전 밀당 엄청 즐겨요.
음.
그러니까 제가 한다는 게 아니고 밀당 받는 걸 즐겨요. 그러니까 밀당 안 하면 오히려 아니 뭐야? 이렇게 재미없어가 되고, 어?
아, 아,
나한테 호감 표현해? 이러고 나도 막 가고 있는데 잠깐만 뭐야? 이건 뭐지? 이렇게 하다가 어?
오!
맞았어 맞았어. 어? 뭐야? 이씨 이러다가 또 어? 이렇게 하고, 이게 진짜 제가 계속 그 사람이 생각하게 되는 원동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없으면은 아, 이게 뭐야?
어,
이게 없으면은 그냥 가다가 뭐야? 이렇게 하고 다른 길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밀당을 매력 어필로 해야 된다고 생각해. 감정을 가지고 밀당을 하는 건 약간 괘씸해. 네가 나를? 하수가?
근데 엔티제한테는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밀당이. 얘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게 맞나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마 엔티제는 10의 9는 답답해서 지가 고백할걸요?
아, 약간 그럴 수 있겠다.
<laughs> 야, 뭐 우리 뭔 사이야? 무슨 사이냐고? 물어볼 것 같아요.
그럴 수 있겠다.
너가 내가 마음에 들면은 나랑 사귀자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좀 밀면 그대로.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밀었는데 우주까지 가.
이러면서 하늘로 날아가는 거야.
그럼 다현님은 밀당 어때요? 밀면 어떻게 돼요?
저도 밀려 이렇게 가요. 밀려 가는데 제가 만약에 진짜 좋아하면 그 밀당을 하더라도 노력을 한번 해볼 것 같고 제가 그렇게 마음이 없는데 상대방이 조금 밀당을 하면 이제 가차없이 바이 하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약간 콩깍지가 진짜 잘 씌이는 편이어가지고 돌진한다 했잖아요. 아주 사소한 호감 띵 하고 켜진 것도 이렇게 켜져 보여요. 오, 나한테 호감이 있구나. 지금 말하는 것들이 다 약간 막 이러고 막 아 이런 거 같잖아요. 근데 연애에 있어서는 그때 말했었잖아. 막 세상에서 막 아 이렇게 싸우다가 연애에서 다해. 약간 다해. <laughs> 나 다해였어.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약간 돌아오는 쉼터 같은 사람이 필요해요. 그래서 진짜 약간 infp도 잘 맞다고 생각을 했고 I랑 잘 맞다고 생각한 게 좀 이렇게 막 오 그랬구나, 오 그랬구나, 어 너가 짱이야, 너가 짱이야 이런 게 있으면은 그래 내가 짱이었어 이렇게 충전하고 다 밖에서 이제 다시 이렇게 하게 되는 것 같아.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게 필요한 것 같아.
아빠같이.
그래서 진짜 실제로 좀 아빠 같은 좀 편안하고 기댈 수 있는 사람 좋은 것 같아.
기댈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저는 싸울 때 해결하는 방법은 전 바로바로 말을 해요. 이거는 그래도 세습이 돼서 굳혀진 연애 방식인데 바로 말을 안 하고 아, 이거를 좀 어떻게 기분 안 나쁘게 얘기할까? 하면서 생각을 하다 보면 그게 요만했던 게 야 근데 이랬다? 하면은 그치 그건 좀 말이 안 되지 않냐? 이러면서 야 근데 이랬다? 이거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 근데 진짜 이거 말이 안 되지 않냐? 더 커지는 거야.
아.
그래서 아니 근데 내가 그래가지고 하면서 더 격해지기 때문에 기분 나빴을 때 어? 근데 왜 그렇게 얘기해? 너 기분 나쁘잖아. 기분 나쁘잖아! 이렇게 하고 나면은 아, 미안해 미안해 이렇게 하면은 그래 뭐 밥 먹으러 가자 이렇게 하고 그냥
되게 좋다.
어, 명확하고 좋다.
가고. 저는 그리고 엄청 빨리 까먹어가지고 그냥 빨리 수국 핑계 대면 절대 안 돼요. <laughs> 지금 갑자기 깨달았어. 아, 나 왜 그렇게 얘기해? 기분 나빠? 이렇게 하면은 아 그래 기분 나빠서 미안해 하면 되는데 아니 근데 나는 너가 이런 의도가 아니었어.
아.
나는 이렇게 하려고 얘기한 거였는데? 라고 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논리 토론이 시작되는 거야. 아니 근데 내가 받아들이기에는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잖아. 아니 <laughs> 입장 바꿔봐봐 <laughs> 하면은 이제 핑계가 재앙의 시작이야.
해보자 이거지? 이러면.
그러니까 핑계 대면 안 돼.
아, 그거 진짜.
그냥 무조건 어? 그래? 어 너가 기분이 나빴구나 미안해 하고 다현님처럼 나중에 아 근데 난 그런 의도가 아니었는데 너가 기분 나빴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하면은 이미 기분이 풀려있어. 한 시간만 지나도 풀려있기 때문에 밥 먹으면서 어 그래? 아 근데 그럴 수 있겠다 하고 넘어갈 수 있어요. 당장 그 자리에서 핑계를 대는 순간 재앙의 시작이다 <laughs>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티제는 생각보다 꼬시기 쉽지 않나요? 여러분 어떠세요? 아니에요?
쓰기는 쉬운데 엔프제랑 잘 맞을까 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잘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여기까지 엔티제 연애 모든 것을 알아보았고요. 엔티제를 짝사랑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제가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고민 상담을 해주시면 제가 댓글로 남겨드릴게요. 그리고 엔티제 꼬시는 법 성공한 후기 같은 것도 올려주시면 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엔티제 연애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특별할 거 없던 오늘.